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에서 현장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홍성군 구항면에 위치한 오늘 스톤 전원주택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이렇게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산속에 좀 숨어져 있는 그런 공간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여러분, 이 암석 보이시나요? 오늘 전원주택 이름을 제가 스톤 전원주택이라고 이름 지은 이유입니다. 이 암석 아래에 자연샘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 멋있는 암석을 둘러싼 공간으로 이렇게 신축 전원주택들이 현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돌이 굉장히 멋진 오늘 <laughs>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변에 내포신도시 요즘 이사 많이 오시는데 충청남 도청이 있는 내포신도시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주변에 면소재지 마트까지는 이 킬로미터, 홍성까지는 약 칠 킬로미터 정도 홍성군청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는 홍성군 구항면에 위치한 스톤 전원주택입니다. 차량이 꼭 있으셔야 하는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포장도로에 이렇게 접해 있으면서 앞에 크게 앞마당 그리고 도로 지분 이렇게 포장이 될 예정인 어, 현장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세 채 중에 원하시는 세대 먼저 고르시면 되고요. 스타일은 살짝살짝씩 달라요. 그래서 이런 멋진 암석을 이렇게 배경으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오늘 주택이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주택에 있는 암석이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이 검은색 맨 오른쪽 세대가 이 암석에 있는 부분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돌을 이제 내세우면서 멋지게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이 아닐까 싶고요. 그 암석 아래에서는 자연샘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밑에는 연못처럼 이렇게 전원 앞에 정원을 또 가꾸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이라고 합니다. 옛날부터 돌이 이쪽에 있었대요. 그리고 이 밑에는 이제 샘이 이렇게 나와서 물이 이렇게 항상 고여있는 오늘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전원주택 중에서도 두 번째 세대의 현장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세 채 중에 원하시는 세대 골라보시면 되는 오늘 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앞쪽으로는 뭐 다른 세대 없기 때문에 확 트인 전망 즐기실 수가 있고요. 주변에도 역이 또 칠 킬로미터 정도로 홍성역, 신성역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리적 위치로도 오늘 역도 가까운 오늘 주택이라는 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 주변에 이렇게 정원수들 많이 심어져 있고요. 예쁘게 오셔가지고 정원 가꾸시면서 전원생활 해보시기 좋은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요즘에 내포 신도시가 굉장히 커지면서 인구 유입도 많이 되고 있고 조금 집가 상승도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 있는 오늘 홍성 스톤 전원주택 현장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정원 예쁘게 가꾸시면서 목조 전원주택의 아름다움 느끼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일 것 같고요. 전원주택 중에서도 두 번째 세대의 현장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세대 현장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들어가는 이 현관문을 이렇게 전원주택이 이렇게 감싸져 있는 공간으로 이제 입주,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신발장, 천장은 편백 시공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중문 설치될 예정입니다. 입주하시게 되시면 중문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현관 모습 함께 보여드립니다. 일반 목조 구조의 연면적 사십육 평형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일 층에 안방, 이 층에 방 두 개 테라스, 그리고 욕실까지 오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창문도 굉장히 많이 나 있고요. 어, 오늘 세대는 넓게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거실이 넓은 전원주택이면서 주방과 거실 연결되어 있고요. 이렇게 매립형의 전구 엘이디 등 설치되어 있으면서 오늘 창문이 위쪽으로도 이렇게 양면으로 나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이중창, 모기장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 앞에 경관 모습 이렇게 함께 보여드리고요. 대지가 약 이백육십 평 가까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넓게 넓게 정원 가꾸실 수 있는 전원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 엘지 창호 시스템 창호 들어갔습니다. 창이 또 양쪽으로 또 크게 크게 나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많이 드는 오늘 주택이고요. 이렇게 개별 난방, 엘피지 가스보일러로 개별 난방 하실 수 있고 냉장고 들어가실 수 있게 냉장고 장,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주방 기역자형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는 현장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또 아일랜드 식탁 있으니까 따로 식탁 가져다 놓을 필요 없이 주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편으로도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거실 창문과 주방 창문 이렇게 열어두면 환풍도 엄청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문 설치해드릴 예정이고요. 다용도실 겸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천장은 편백 시공되어 있고 요런, 요런 타일 같은 것도 자재, 고급 자재 이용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들어오자마자 아까 현관 모습이었던데 밑쪽에는 이렇게 밑에 계단 창고가 있습니다. 안방 붙박이장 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한샘 제품으로 들어갔다는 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안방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오후해가 좀 많이 들어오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이렇게 암석 멋있는 경관을 안방에서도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메인 욕실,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비데 시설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엔 또 테라스가 있거든요. 올라가는 부분에도 창이 이렇게 나 있어서 좀 답답하지 않게끔 전원생활 하실 수가 있고요. 주변으로는 뭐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으니까는 어, 경관 공기 좋게 또 이용을 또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테라스 있고 방 두 개, 욕실 이렇게 있는 이 층 모습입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계단의 전구도 되게 예쁜 전구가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쪽은 옆쪽으로 그 창고 겸 이용하실 수 있는 다락시설이 옆쪽으로 있는 작은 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뭐 이쪽은 뭐 서재로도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간이 넓어서 이쪽 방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요. 이쪽도 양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 테라스 모습도 또 보여드려요. 여기 공간도 또 예쁘게 또 이용을 하시면 또 좋을 공간인 것 같고요. 테라스가 이렇게 중간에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라는 점 같이 보여드리고 반대편 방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햇빛 잘 들어오는 방 모습, 이 층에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이고요. 이 방에는 테라스가 이렇게 바깥으로 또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공간 좀 카페처럼 이용해 보셔도 되고 뭐 식물을 키우셔도 되고 여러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경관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라는 점 함께 보여드립니다.
공기 좋게 산 아래에서 좀 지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또 면소재지 농협 뭐 이 킬로미터면 가세요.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그 옆쪽으로 또 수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려요. 문은 시공 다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네, 자세한 설명 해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홍성 스톤 전원주택은 홍성군 구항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서북향으로 대지 팔백육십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 평 외 도로 지분 사십오 평 정도는 별도 지분으로 드리는 조건이고요. 건축 연면적 백오십이 제곱미터 약 사십육 평형 이 층 구조입니다. 건축연도 이십삼 년도에 상수도 엘피지 가스보일러 일반 목구조 구조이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주차장 있는 홍성군 내포신도시 가까운 홍성 스톤 전원주택입니다. 공기 좋은 마을 내 신축 전원주택으로 사십육 평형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주택이고요. 이 층에 또 테라스가 있어서 또 전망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섯 대 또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냉풍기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신축급 전원주택의 거실과 주방이 넓은 오늘 주택이며 내포신도시 가깝게 십오 킬로미터 정도, 홍성 톨게이트까지는 칠 킬로미터, 면소재지 마트는 이 킬로미터 정도, 홍성역, 신성역 역까지는 칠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오늘 홍성 스톤 전원주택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렸습니다.